공부를 하다가 사실 좀 화가 나서 일단 구경하러 나왔습니다. 근데 구경하러 나왔는데 우리 애국시민 어머님께서 저보고 이제 연설 한번 해라 하셔서 뺄 수가 없어서 한번 나왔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한번 세게 밟아줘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구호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부정선거 척결하라!
척결하라!
부정선거 척결하라!
척결하라!
여러분, 탄핵이 반대입니까? 찬성입니까? 아닙니다. 저희는 탄핵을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탄핵은 애초에 무효입니다.
카카!
탄핵은 무효입니다.
무효!
내란 수괴가 누굽니까?
찌재명!
내란 수괴 찌재명 체포하라!
체포하라!
네, 오늘 또 축하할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미 대사관 앞에서 대학생 진보연합 단체라는 빨갱이 집단이 체포됐다고 합니다. 축하합니다!
잘했다!
축하합니다!
축하!
네, 저는 옛날 불한당이라는 영화를 보다가 사람을 믿지 말고 상황을 믿어라 라는 말을 듣고 감명 깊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상황이 지금 이제 대통령이 계엄이라는 바퀴벌레 약을 쳤는데 바퀴벌레들이 우르르 몰려나와서 버둥버둥 거리는 꼴이라고 봅니다. 그게 아니라면 조금만 있으면 헌법재판소에서 판결이 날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재판을 앞서 두고 왜 이렇게 체포에 집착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과연 이 민주당의 체포를 부르짖는 행위들이 과연 체포 이 하나만 염두에 두고 하는 것일까 과연 의심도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어떤 상황을 대비해서라도 대통령을 지켜야 됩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지금 저희가 싸우고 있는 데는 좌파 집단이 아닙니다. 저희는 지금 체제 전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느냐 아니면 공산화 되느냐 둘 중에 하나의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저희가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지 못한다면 저희는 여기 전부 우리 찌재명의 드럼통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 2030 포함해서 우리나라를 이미 한번 지키신 어르신들까지 모두 합세해서 대통령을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유민주주의가 이렇게까지 불안정한 이유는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의 자유민주주의를 역사를 보면 모두 스스로 이런 시민혁명 등을 겪으면서 스스로 발전해온 자유민주주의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이승만 박사님의 미국에서 공부하던 시절에 경험을 대한민국에 그대로 들여와서 자유민주주의를 심어버린 그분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전교조 좌파 교사들은 저에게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죠. 우리 이승만 박사의 자유민주주의를 드디어 우리가 시민혁명을 통해 한 번 더 발전시켜 나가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찰 여러분! 지금 민주당 그리고 당신들의 우두머리가 당신들이 다치면 책임져줄 것 같습니까? 정신 차리십시오!
예!
제발 정신 차리십시오! 여러분들은 집에 가정이 있고 부모님이 있고 아내가 있고 남편이 있고 자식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친다고 해서 지금 민주당 정권 그리고 좌파, 민노총, 빨갱이들은 여러분들의 안전을 책임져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미래조차 책임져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치면 그것을 팔아서 또 한번 선동을 시작할 것입니다. 절대 폭력 사태는 일어나서 안 되고 우리는 평화롭게 시민혁명을 통해 다시 한번 자유민주주의를 발전시켜 나갑시다. 감사합니다.